장예주 씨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아. 대동강 부벽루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익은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기다하지도 없을 소냐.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아.
잘한다. 진짜 잘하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나이가 그 젊은데 이게 저를 아 예.
어머나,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예. 아버지세요?
아니요, 팬분이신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예쁜 꽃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 어머니는 한 번도 저런 걸 주신 적이 없으시거든요.
아유, <laughs>
아무튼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먼저 정식으로 제 소개를 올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인사 먼저.
저는 미스트롯 1 고등부에 출연했던 트로트 흥부자 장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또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이렇게 봉서사에서 산사음악회를 한다고 제가 잽싸게 또 달려왔어요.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어렸을 적에
네, 저를 많이 갔죠.
그쵸.
네.
그리고 소리 했죠.
소리를 8개월 정도 잠깐 했었습니다.
아, 근데 그게 있어요.
아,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산공부도 한번 가보고 절에서 막 이렇게 자면서 산공부도 해보고 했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아니 근데 되게 이 나이에 이 감성을 갖기가 힘들거든요.
네.
근데 너무 잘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쵸?
<laughs> 20대의 감성으로 한번 불러봤어요.
예.
하늘 담아서. 네.
아니요, 너무 잘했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들고 하실래요?
이거는 그러면 조금 이따가 제가 잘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곡은 이 순간 최고로 젊은 날, 오늘이 젊은 날 할 텐데 같이 해주셔야 돼요. 제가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하면 같이 해주셔야 돼요. 1, 2, 3, 4. 나이야 가라 오늘이 가장 어머나. <laughs> 우리 이렇게 봉서사의 좋은 기운과 좋은 소리를 담아서 이렇게 고운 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나는 거예요. <laughs> 그럼 여러분들만 믿고 다음 곡 오늘이 젊은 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칠 준비하시고 자, 자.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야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묻지 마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좋다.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봉서사에 계신 분들이 최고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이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엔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다시 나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나야 가라.
아, 진짜 잘한다.
예뻐 예뻐.
아니 진짜 잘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이 나이에 이 감성을 갖기가 힘든데 타고난 것 같아요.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그냥 끼쟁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거의 그 넘버 10 안에 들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아까 MC님 노래 부르시는데 가수분이신 줄 알았어요.
아, 저 늙었어요.
<laughs>
53이라 많이 늙었어요.
아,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예.
또 <laughs>
진짜 잘해. 그리고 옷도 너무 그 정갈하게 입고 왔어요.
오늘 특별히 제가 또 봉서사 온다고 이렇게 또 예쁘게 입어봤는데 괜찮나요?
예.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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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한번 꾸미고 와봤어요. 또 봉서사에 온다고 하니까.
아니, 막 미니스커트 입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까 그 누나, 그 고고장구 친 누나 반바지에 이렇게 고고장구 치셨는데 배가 너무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laughs> 네네. 어머, 또 섹시하게 <laughs> 또 섹시하게 그렇게 입고 오셨구나.
깔끔해. 깔끔해.
아.
자, 세 번째 노래 어떤 노래?
세 번째 노래는 이제 또 제가 메들리를 준비를 했는데 즐길 준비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좀 예주별 저희 팬분들도 또 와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좋은 공기, 좋은 기운 왕창 받아서 봉서사의 기운을 들고 가정가정마다 연꽃이 가득 폈으면 좋겠어요. 그런 기운을 담아 지금부터 예주랑 즐길 준비 되셨나요? 목소리가 작아요. 준비되신 분들만 박수와 함성! 좋습니다. 그럼 물 한 모금만 마시고 제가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물도 마셨겠다. <laughs> 신나게 미운 사내 메들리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같이 활짝 핀 꽃처럼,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다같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자, 봉서사에 계신 오라버니들 박수와 함성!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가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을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봉서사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여기 계신 언니 오라버니들이 최고다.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원앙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앙이지. 환상에 피한 원앙이지. 다시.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여러분 지금 신나신가요? 신나신 분들만 소리 질러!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잘한다. 너 혼자 지키려는 저의 등불. 다시 홍도야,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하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너는 지켜라.
야, 아니 그러니까 목소리는 5, 60대인데 아니 뭐 이렇게 끌어내는 거는 그런데 나이는 20대라.
5, 60대요? <laughs> 아, 네.
그리고 제가 옆에서 보잖아요.
예. 네.
이렇게 이쪽 딱 보고 있으면 한효주예요.
<laughs> 저 욕 먹어요.
아니요.
<laughs> 부끄럽습니다.
이쪽에서 예.
아, 한효주. 트롯계의 한효주인가요?
예, 이렇게 보면 한효주고, 예. 그리고 다 잘했는데 예주야, 그 잘못한 게 하나 있어.
한효주인가요? 네. 네. 뭐가 있을까요?
그 봉서사 오빠 그랬잖아.
네.
그럼 여기 스님밖에 안 계셔. 그러니까. 그리고 아까 다른 건 다 좋았어. 진짜 다 좋았거든.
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그 주지 스님 앞에서 이러니까 스님께서 나쁜 생각, 나쁜 생각, 나쁜 생각, 나쁜 생각.
배워가야죠. <laughs> 뭔들 바를 몰라서. 성불하세요.
그러니까 스님 앞에서는, 주지 스님 앞에서는 이거 흔들면 안 돼.
성불하세요. 네.
아까 아니야, 안 돼.
오늘은 이렇게 산사 음악회인데 살짝은 흔들어줘야.
그래도 안 돼. 우리 주지 스님께서 갑자기 한쪽으로 시그시 갑자기 이제 옆에 보세요.
그죠? <laughs>
나쁜 생각, 나쁜 생각, 나쁜 생각.
오늘만큼은 축제가 아니겠습니까? 오늘만큼은.
아니 그래도 1년 365일을 도를 닦고 계시는 우리 자암 스님께서 갑자기 네가 여기서 이렇게 했더니 나쁜 생각, 나쁜 생각 그렇게 하셨어.
네.
그러니까 다음에 혹시라도 봉서사를 가거나 아니면 합천 해인사를 가거나 그럼 주지 스님 앞에서는 딱 여기까지 흔들고 왔다가 스님 앞은 건너뛰고 가야 돼요.
성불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좀 조심을 할게. 그럴까요, 스님? 그렇게 할까요? 마음대로 하시라잖아요. 이렇게 좀 더 흔들어 달라는 말씀이잖아요.
나쁜 생각, 나쁜 생각, 나쁜 생각.
생각뿐 생각나.
자,
나무아미타불. 예. <laughs> 그러면 예.
마지막 노래 어떤 노래?
마지막 노래도 제가 전통 메들리를 더욱더 신나게 묶어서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스님 괜찮으실까요? 좀 더 앞에 나가서 흔들 건데 괜찮으실까요?
아니야, 스님 물어보지 마. 스님 물어보지 마.
감사합니다. 물어보지 마요. 앞에 계시면 괜찮으세요?
물어보지 마.
안 부담스러우세요?
물어보지 마. 물어보지 마. 물어보지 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물 한 모금만 더 마시고 더욱더 신나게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아, 네. 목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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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먹어라.
<laughs> 잘하신다. <laughs> 절을 많이 다니신 것 같아요. <laughs>
나쁜 생각 나쁜 생각.
마음이 경이로워지는 소리.
아우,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기운, 좋은 공기, 이렇게 행복한 에너지 받고 가니까 제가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계신 모든 분 가정에 연꽃이 활짝 펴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이루고 싶은 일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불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장예주였고요. 마지막 곡 더욱더 신나게 해주셔야 돼요. 알겠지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장예주였습니다. 함께해 주세요. 다시 실내고 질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각 삼각 그립습니다. 다시 자주고름 자주고름 눈물 흘리며 잘한다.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지금 신나신 분들은 박수! 박수! 해저문 소양강에 황홀이 지며 샤라우샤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 우견세야 세야 세야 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강. 봉서사에 계신 분들 최고예요.
다시 천등산 천등산 방아딸쟁이 울고 덮는 우리니마 물향나 저고리가 구진비에 젖는 그려 왕건이 집을 짓는 이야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어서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 잘한다. 와, 이 친구에게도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장예주였습니다.